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 헌트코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상황과 흐름을 읽어야 대장인 비트코인의 움직임과 그에 따른 알트코인들의 상승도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악재는 무엇이고 호재는 무엇인지, 또 이러한 이슈는 언제까지 유효하고 언제 소멸될 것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판단을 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세계 경제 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은 미국과 중국입니다. 중국은 경기 둔화 이슈가 터지면서 위안화의 약세로 인해서 한국의 원화와 일본의 엔화까지 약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부동산 개발업체 비구이 위안이 파산 위기에 빠지면서 전 세계적으로 제이의 리먼 사태가 터지는 게 아니냐 하는 우려까지 나왔습니다. 다행히 지금 회사채 상환 기간을 이천이십육 년까지 확보를 하면서 마무리가 되어가는 수순이지만 아직 완전히 해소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헝다그룹에 이어서 비구이 위안까지 계속해서 글로벌 시장을 압박하는 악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시장을 압박하고 있는 이슈는 미국의 금리입니다. 미국이 계속해서 금리를 올려오면서 현재 오 점 오 퍼센트, 다행히 구월에는 동결로 결론이 나기는 했습니다만 국제 유가는 최고치를 계속 경신하고 있고 이에 영향을 받은 물가도 계속 상승을 이어가다 보니 아직까지도 시장은 십일월에도 금리가 재차 인상될 가능성에 무게를 더 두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구월에 동결이 되고 나면 좀 빠르게 십일월에는 인하를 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동안 기대를 해왔는데 오히려 십일월에 다시 인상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되다 보니 이런 상황에서 위험자산에 투자를 하기는 더욱 어려워지게 된 거죠. 다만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고 현재 계속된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바이든의 경제정책에 불만을 갖는 유권자들이 무려 육십삼 퍼센트에 달한다라고 하는 더블유에스제이의 여론조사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금리를 더욱 올린다라고 하면 바이든의 재선에는 당연히 빨간불이 켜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러한 배경을 봤을 때는 사실상 십일월에도 금리 동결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에프티엑스 자산 매각 신청 승인으로 인해서 사조 오천억에 달하는 가상화폐 매각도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되는 이슈입니다. 처음 소식이 전해지고 나서 비트코인이 일시적으로 하락이 올 정도로 시장에 큰 영향을 주는가 싶었지만 에프티엑스 재가동을 위한 입찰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 감돌던 불안도 해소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현물 이티에프 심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주목을 해봐야 하는데요. 결국은 에스이씨가 결과 발표를 미루었지만 미국 법원의 재심사 결정으로 인해서 사실상 승인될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졌다는 것이고 거의 기정사실화되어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대표적으로 블랙록부터 시작을 해서 현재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현물 이티에프가 열한 가지가 있습니다. 모두 승인이 된다면 천문학적인 금액이 암호화폐 투자 시장에 쏟아져 들어올 것으로 보고 있고 아주 빠르게 상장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되고 이후에 상장이 되고 어마어마한 자금이 시장에 투입이 되는데 그 시점에 바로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참고로 코인 투자하시면서 비트코인 반감기가 뭔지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아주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비트코인 채굴 시의 블럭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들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폭등하는 시기를 말합니다. 자, 여기서 만약 여러분이 금을 한 돈 가지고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한 돈이라면 가벼워서 언제든지 들고 다닐 수 있고 세계 어느 나라에 가서도 팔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양을 소지하기는 힘들죠. 그렇다면 통장에 있는 잔고 천만 원은 어떨까요? 그것은 사실 대한민국이 여러분께 지불하기로 약속한 일종의 어음입니다. 매일매일 엄청난 속도로 가치가 줄어들고 있죠. 그럼 비트코인은 어떨까요? 지난 십사 년 동안 영 원에서 가치를 스스로 획득했으며 그동안 세 번의 반감기를 거치는 동안 팔천만 원까지 무려 팔천만 배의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팔십억 퍼센트입니다. 영 원에서 말이죠. 이런 비트코인이 내년에는 네 번째 반감기를 맞이합니다.
결국 이러한 호재들이 연쇄적이고 동시다발적인 작용을 하게 된다면 무언의 눈치게임 속에서 상승의 시기는 더더욱 앞당겨질 것이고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빠르게 상승 랠리가 펼쳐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입니다. 도미노 효과입니다. 비트코인이 사월부터 계속해서 횡보한 것처럼 보이지만 중간중간 빅쇼를 통해서 개인들의 물량은 다 털어먹었고 오히려 고래들은 야금야금 코인을 비축하면서 매집을 해가고 있는 흔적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이고 우리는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야 하는가? 지금 비트코인이 아주 강력한 상승 구간에 들어서고 있는 만큼 우리가 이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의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면 그동안 물리셨던 금액들까지도 한 방에 다 만회를 할 수 있고 그보다 훨씬 더 큰 수익까지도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코인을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 매매 전략 정리한 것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와 매집량을 분석을 했고 어디까지 끌어올릴지에 대한 목표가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 매수가 가능한 타점까지도 잡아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코인을 잘 몰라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전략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제가 자료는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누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됩니다. 매매 전략 자료 받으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구사 칠육삼공 번으로 숫자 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다 찾아보셔도 목표가는 알려주지 않습니다. 세력들도 영상을 다 찾아보다 보니까 영상에서는 함부로 다 밝히지 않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제공을 해드리는 자료입니다. 대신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립니다. 이대로만 따라하셔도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숫자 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자료를 아직 못 받고 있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던데 문자가 한꺼번에 몰리는 경우에는 누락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문자 보내시거나 아니면 다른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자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받으신 자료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감사의 마음 담아드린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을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추천해드렸던 아크 어떻습니까? 제가 추천해드린 시점이 칠월 십사일이죠. 추천해드리면서 매수가의 목표가, 손절가까지 잡아드렸습니다. 이날 추천대로 매매하신 분들 최소 구십 퍼센트 이상 수익 다 가져가셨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구사 칠육삼공 번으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추천 코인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세력 코인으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코인 추천 문자 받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구사 칠육삼공 번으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확인하고 추천 코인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립니다. 채널 잘 키울 수 있게 도와주신다면 저도 여러분들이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